베트남 공원묘지에 처음 와보는데 이렇게 생겼네요. 어제 결혼한 안니 외할아버지의 묘지입니다. 예, 외손녀가 결혼했다고 보고하러 왔습니다. 아잉니, 아잉니는 북부 발음이고 남부 발음은 안니. 리어시 이렇게 써있는데 열사. 아니, 공원묘지가 아니고 열사묘지네요. 열사들이 모셔져 있는 열사묘지입니다. 열사묘지여서 자기 조상뿐만 아니라 다른 열사들의 묘에도 이렇게 향을 꼽고 꽃을 꼽고 모든 열사들을 추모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기 조상뿐만 아니라 다른 열사들의 묘에도 꽃과 향을 꼽고 다시 또 이렇게 모였습니다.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안니 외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안니 외할아버지는 37살이었고 맏딸인 안니 엄마는 12살이었고 막내 아들인 안니 외삼촌은 6개월이었다고 합니다. 전쟁이 많았던 베트남 역사, 참 가슴 아픕니다. 묘에 올렸던 것들을 태우고 있습니다. 할아버지 묘지에 갔다가 이렇게 푸짐한 점심을 먹고 있습니다. Một chút, một chút.
Nha.
이건 뭘까요? 이건 뭘까요? 베트남 사람들은 술을 이렇게 작은 국자로 퍼서 마십니다. Chào chào. Chào chào. Chào bác. Chào chào. 어찌어찌 하다 보니 베트남 친구들 동창 모임까지 왔습니다. 예, 한 층을 완전히 주방으로 꾸몄는데 이렇게 탁 트이게 공간을 꾸몄습니다. 베트남에 왔으니까 저녁은 쌀국수로 마무리합니다.